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새롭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입점하게 된 한 명의 그냥 사업자입니다. 네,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제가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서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벌써부터 광고 대행사나 마케팅 대행사에서 연락이 왔다는 겁니다. 네, 그 연락이 왔고 제가 오늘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팔일부로 그 마케팅 대행사 계약을 했습니다. 결제를 했고요. 네, 그래서 한 오늘 열두 시쯤에 결제를 했었고 현재 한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정도가 지난 상태입니다. 지금 상태로는 진행된 게 이제 홈페이지를 만들어 주겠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현재 상태로 홈페이지가 만들어진 상태고요. 홈페이지에는 무슨 내용이 있냐면 저희 회사의 기본 정보, 그리고 이념, 뭐 아니면 이제 문의 게시판, 그리고 큐 앤 에이, 그리고 저희 사업장 소재지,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연락할 수 있는 그렇게 전화번호, 이렇게 이런 정보들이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현재 상태로 그렇게 홈페이지가 제작된 상태고, 그 홈페이지 사이트를 이제 링크를 보내주시면서 수정할 부분이 있으면은 얘기 좀 해달라 라고 거기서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어, 어떤 문구가 있는데 그 문구를 좀 다른 문구로 좀 바꿔주세요 라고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면 네 알겠습니다 하고 연락 답장이 왔고, 그 답장이 온 지 한 삼십 분? 한 시간도 채 되지 않아서 이제 수정을 했습니다 라고 연락이 옵니다. 그럼 진짜 이제 그 다 사이트에 다시 들어가면 수정이 돼 있는 상태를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laughs> 지금 들으신 걸로는 뭐 광고 대행사 되게 일처리 빠르고 괜찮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요. 저처럼 이렇게 새롭게 스마트 스토어를 개설하시거나 인터넷 쇼핑몰을 하시-, 시작하신 분들이 이렇게 마케팅 대행사나 광고 대행사로부터 많은 연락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처럼 이제 좀 사전 정보 없이 좀 덜컥 그냥 갑자기 결제를 해버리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제 이 마케팅 대행사를 이용을 하면서, 아, 그리고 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진짜 제가 완전 생판 처음 시작해 보는 거기 때문에 아마 진짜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참고사항이 되지 않을까 또 이렇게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 오늘 이월 이십팔일부터 이 마케팅 대행사가 무엇을 해주고, 그리고 무엇은 효과를 보려고 하는 거고, 그리고 과연 어떻게 실행을 해주는지, 현재까지는 홈페이지 실행한 게, 아, 홈페이지를 실행했대. 홈페이지 만든 게 전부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과연 어떤 걸 해주는지부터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고, 아, 네, 그렇게 그리고 의사소통 어떻게 하는지 정도 현재까지 문자 메시지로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는 한데, 네, 그래서 이렇게 스마트 스토어나 아니면 다른 인터넷 쇼핑몰 하시는 분들이 마케팅 대행사 이용하실 때 좀 주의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앞으로 영상도 계속 올릴 예정이고요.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팔일부로 네, 이렇게 영상 찍는 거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은 그렇게 길게 안 나갈 거고요. 자막도 따로 안 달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보실 분들은 이거 보시고 꼭 참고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네, 이 영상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